전세 사기 관련해서 지금 정부가 피해 지원 대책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역시 알맹이가 없습니다. 말은 그럴싸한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맹탕입니다. 수사기관이 얼마나 많은 범죄자를 잡았나, 얼마나 많이 처벌했나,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하면 되냐, 어플을 소개하는 이런 게 정책입니까? 전세 사기 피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가해자들을 잡는 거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를 넘어서서 정부가 책임을 지고 부담을 해가면서 이 피해자들에 대해서 피해 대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피해 대책의 핵심은 보상입니다. 선구제 후구상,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이 세상의 기대를 가지고 희망을 품고 다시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많은 말들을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민생이고 민생의 핵심은 바로 경제입니다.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 국민들의 삶이 나빠집니다. 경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에는 재정정책 권한 그리고 금융정책 권한이 주어져 있습니다. 돈을 풀면 물가가 오르니까 돈을 풀 수 없다라는 단순한 생각으로는 이 복잡한 경제 현상을 해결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돈이 많이 풀어지면 물가가 오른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성장이 활성화되면 물가가 오른다. 이게 통념입니다. 그런데 성장이 정체되거나 또는 퇴행하면서도 퇴보하면서도 물가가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물가는 떨어지는데 경기가 침체되는 경우도 있죠. 돈을 풀면 물가가 오르니까 돈을 풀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는 이 경제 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이라고 하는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시장을 조정하고 과열될 때는 억제시키고 또 침체될 때는 부양하는 것이 바로 정부의 역할이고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성장률 회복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최소 3% 성장 회복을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대화해야 합니다. 정부와 여당이 자신이 없다면, 구체적 정책에 대해서 생각나는 게 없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그 구체적 정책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의지가 있다면 함께 대화하고 3% 성장 회복을 위한 대화를 시작합시다.
전세 사기 관련해서 지금 정부가 피해 지원 대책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역시 알맹이가 없습니다. 말은 그럴싸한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맹탕입니다. 수사기관이 얼마나 많은 범죄자를 잡았나, 얼마나 많이 처벌했나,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하면 되냐, 어플을 소개하는 이런 게 정책입니까? 전세 사기 대책의 핵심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피해를 구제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세 사기 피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가해자들을 잡는 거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를 넘어서서 정부가 책임을 지고 부담을 해가면서 이 피해자들에 대해서 피해 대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피해 대책의 핵심은 보상입니다. 선구제 후구상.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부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말로만 책임지겠다. 어차피 있는 수사기관 동원해서 가해자를 잡겠다. 이런 것만으로는 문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이 세상의 기대를 가지고 희망을 품고 다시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정부의 재정 부담을 감수해야 합니다. 일정액이라도 우선 지원을 하고 그 해당되는 부분은 정부가 나서서 구상을 하면 됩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정부가 부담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정부가 할 진정한 역할이고 진정한 전세 사기 대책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